당신의 가능성, 우리의 가능성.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장일기 벽돌 시리즈 오디오북 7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29일 토요일 밤인데 자정 전이에요. 네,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글은 834번째 에세이 편, 제목은 빡셀 땐 흔들흔들이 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스케줄 한도 초과 삐빅, 그러니까 하차하세요. 네, 이것저것 하고 저것 이것 해놓고 오면 어느새 저녁이 되어 있어서 차라리 미리 글을 써놔야 하나 싶습니다. 그런데 그러기에는 저의 영혼까지 끌어모은 간신히 유지하는 글쓰기 습관이 그걸 거부하고 있어요. 응, 안 돼, 돌아가. 그렇게 의지력 발휘해줄 생각은 없어. 라고 말입니다. 그럼 어떡하나. 그냥 와서 써야죠 뭐. 호다다다닥. 글을 두 개 짧은 시간 안에 연달아 써버리면 문제가 하나 생기는데요. 어느 정도 시간차를 두고 써야 하는데 연달아 쓰게 되면은 독자들이 하나만 보고 끄거나 다시 올라온 글을 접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글 하나를 마치면 여유라 쓰고 대자로 <laughs> 뻗는다라고 읽는 동작을 취해 보면서 휴식을 취합니다. 조급한 마음에 예민해지거나 글의 디테일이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서 가급적 그러지 않으려 해보지만 결국 그러게 됩니다. 또한 굳이 양자택일을 해보자면은 질보다는 양이 우선이고 약속된 시간 안에 올리는 게 진정성이라 생각하기에 어떻게든 올리려 하고 있어요. 이래놓고 나중에 하루 어긴다거나 또 이제 자정이 넘어가는, 네, 방송은 이제 자주 넘어가는 <laughs> 경우가 있는데, 네, 여튼 예전부터 834일, 네, 그때 흐른 지금까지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저녁 늦게 글이 올라가더라도 또한 소설까지 읽어주시는 의리 있으신 귀한 독자분들이라면 두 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저의 욕심이 있습니다. 네, 욕심일까요? 그냥, 네. 곁다리로 이렇게 빡세거나 힘들 때 흔들리는 법이라고 하는데 손발 오그라들 수 있는 자기개발용 멘트를 해보자면 이때가 실력을 키우거나 실력이 드러나는 가늠자라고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한마디로 힘들 때 자기 성격 드러난다고 하듯이 평안하고 평소 그리고 긴급하지 않을 때는 모두가 마음속 여유와 함께 부처님 예수님 멘탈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힘들고 어렵고 심적으로 흔들리거나 바쁠 땐 그런 마음을 가지기가 쉽지 않죠. 개인적인 뇌피셜이지만 그때가 바로 그 사람의 진국이 드러나지 않는, 진국이 드러나는 순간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때는 어려움이라는 필터 앞에 무수한 사람들이 나누어지기 때문이죠. 힘들 땐 옆에 있어주는 친구가 짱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자기 자신도 힘들 때 어떻게 태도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매겨지는 것 같습니다. 누구나 본성대로, 누구나 편하게, 누구나 기분대로 내뱉고 싶기 때문이죠. 물론 저는 바쁘고 힘들어서 글로 엉엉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여튼 빡센 상황이 들이닥치면 상황이란 그런 것 같아서 한번 뇌피셜로 기록을 해봅니다. 당 떨어지네요. 비빔면아 기다려라. 매일마다 마주하는 성장일기 벽돌 시리즈, 당신의 좋아요, 구독은 작가이자 DJ인 저 potencho에게 창작의 에너지가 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